응용 에이아이, 제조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전 산업 과정에 지원을 빨리 해줘야 돼요. 기술 개발을 성공하면 엄청나게 돈이 남는데 실패 확률이 높아요.
거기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이거를 개별 기업들한테 맡기면 결국 글로벌 기업들한테 우리가 다 잡아먹혀요. 그럼 이거 정부에서 해줘야 된다. 근데 이게 성공하면 엄청나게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위험한데 투자 수익률이 엄청 높은 거예요.
아.
이거를 그러면 일종의 보험 비슷하게 정부에서 일부 위험을 분담하고 민간의 투자도 정부를 믿게 해서 투자에 참여하게 하고 기업들도 같이 하는 거죠.
네. 네.
또 기업들도 연합할 수 있게 정부가 도와줘야 돼요. 왜냐하면 기업끼리 하면 어려워요. 경쟁 시스템 때문에.
각개전투는 힘드니까.
각개전투 힘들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릇을 만들고 우리가 얼마 시드 머니 댈게, 펀드 얼마 해줄게, 기업들 다 모여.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분야에 백조 원 정도를 마련해 보겠다. 근데 이걸 하니까 또 백조 원이 어딨냐 또 이러던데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예예예.
백조를 정부 예산으로 다 조달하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정부에서 일부 민간 투자를 유인하는 거죠.
네.
민간 기업들끼리 연합을 하게 한다든지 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포함되는 인공지능 영역의 투자 재원을 백조를 만든다. 한 해가 아니라 삼, 사 년
예. 아 삼사 년에 걸쳐서
음.
쭉, 예,
백
이제 에이아이가 우리 산업을 잠식하면 결국은 일자리는 어쩔 수 없이.
줄어들죠. 사회 전체적으로는 부가 이제 늘어나겠지만 이게 한쪽으로 너무 많이 쏠리면 나머지는 기회도 없고 소득도 줄어드는 경우를 대비를 해야 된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국민 지분을 확보할 수 있으면 확보하자는 거예요. 지금 싱가포르의 테마섹이나 이런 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자산 규모도 엄청나잖아요. 국민들한테 집도 지어주고 그, 그 수익으로.
어쨌든 국민들 돈으로 그 큰 기업이 된 거고 그 큰 이익을 얻는 거는 사실이니, 그렇다고 그 회사한테만 야 니네 법인세 갑자기 오십 퍼센트 내 이럴 수는 없으니.
근데 그럴 수 국가 재정을 세금에만 의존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국가 재정을 확보를 하면 세금 의존도가 좀 떨어진다.
네.
그런 시대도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
상
그래서 재생에너지 산업을 키울 때 재생에너지 생산업을 특정 기업한테 몰아주지 말고 그 해당 지역 주민들한테 사업 기회를 주는 거예요. 지금 신안이 그걸 일부 하고 있어요.
아.
태양광 사업의 허가 지분의 삼십 퍼센트 무조건 지역 주민한테 주고 있어요. 그 동네는 일 년에 가구당 지금 현재 이삼백만 원을 주나 봐요. 그리고 이게 일 인당 육백만 원, 오백만 원까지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전국에서 군 단위 중에 유일하게 인구가 늘어나요, 거기가.
아, 가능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죠.
네.